예, 형님.
아, 데오필라 형님. 반갑습니다.
고마워. 아, 형님!
네, 저는 당감성당 총무 맡고 있는 김혜경 히아친타라고 합니다. 또 코로나 이후로 이런 자리가 흔치는 않아서 이게 신자분들도 호응 많이 해주시고 이게 사목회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뭐 저희가 홍보 차원에서 플랜카드나 뭐 포스터 같은 거 보시고 오랫동안 냉담하셨던 분들이 어쨌든 성당으로 다시 찾아주시고, 그리고 교회 밖에 계시는 분들이 방문해 주실 때 그럴 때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성소분과에서 특히 기부 물품을 정리해가지고 밖에 내서 팔고 해주셨는데 정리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. 물건이 따로따로 들어오니까. 근데 엄청 열심히 해주신 우리 성소분과님들께 특히 감사드립니다.
저는 노진성 마르코라고 합니다. 당감성당 평신도협의회 회장입니다. 바자회를 하기로 사목회의에서 정해서 조금씩 준비해서 한 게 한 3개월 전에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 코로나 이후로 그 신자들 간의 교류가 굉장히 위축되고 또 요 성당에서 활동들이 많이 위축돼 있었어요. 그리고 또 우리 당감성당이 2028년이면 설립 50주년이 됩니다. 또 50주년을 맞이하는 뭐 어떤 신앙의 어떤 영성적인 측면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꼭 준비하는 마음으로 신자들 몸을 함께 잔치를 통해서 마음을 모으려고 바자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바자회는 우리가 그 사목회가 중심이 되어서 그 사목회의 그 여성 부회장님 세 분이 계십니다. 여성 부회장님 세 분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주도적으로 행사 준비를 하셨어요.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감사드립니다. 베로니카 부회장님, 안나 부회장님, 크레센시아 부회장님, 당감성당 여성 부회장님 세 분 최고!